안녕하세요. 투자의 인사이트를 더하는 주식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최근 주가가 급등락을 반복하며 투자자들의 관심이 뜨거운데요. 과연 어떤 흐름을 보여줬고 앞으로 어떻게 전망해 볼 수 있을까요? 오늘 분석 끝까지 함께 보시면 여러분이 놓치기 쉬운 핵심 포인트들을 확실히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두산에너빌리티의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시가 26,400원에 출발해 장중고가 27,100원, 저가 26,000원을 찍고 최종 종가는 26,750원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전일 대비 900원, 약 3.48% 상승했죠. 거래량은 약 1,114만 주를 넘기며 평소 대비 꽤 활발했는데요. 최근 한 달 평균 대비 거래가 다소 증가한 모습입니다. 차트를 보면 지난해 최저가 12,450원에서 올해 1분기 급등을 거쳐 3만원 이까지 올라갔고 최근엔 30,900원 부근에서 단기 고점을 형성한 뒤 살짝 조정 과정을 거쳤습니다. 하지만 오늘 종가 기준으로 5일 20일 60일선 등 단기 중기 이동 평균선 위에서 안정적으로 주가가 형성되는 모습입니다. 단기적으로 3만원대 부근에서 윗꼬리를 만들며 고점 매물이 나왔으나 25,000원대 지지가 굳건하게 확인되는 모습이 눈에 띕니다. 이 구간이 강력한 지지선이 되어주면서 조정 이후에도 재차 반등을 시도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만약 이 지지선이 하향 이탈된다면 24,000원대 초반 구간이 다음 지지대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세를 좀 더 길게 보자면 120일 이동평균선 또한 꾸준히 우상향하면서 중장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유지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지수 대비 상대적 강도를 볼 때도 꽤나 견조한 편이라 당분간 박스권 하단만 지켜준다면 투자 심리를 긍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오늘 3월 16일 나온 두산에너빌리티 관련 주요 뉴스와 공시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소식은 두산에너빌리티가 국내 원전 신재생에너지 분야에서 대형 프로젝트 수주를 추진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É isso aqui, isso é bom, isso é bom.
아직 구체적인 금액이나 일정이 확정되진 않았지만 내부적으로 일부 부품 제작 및 설비 공급 계약이 임박했다는 업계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회사 측은 투자 판단에 참고할 만한 사항으로 구체적인 계약 체결 시점은 미정이나 협의를 진행 중이라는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한 오늘 오후 늦게 공시된 자료를 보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사우디아라비아 원전 관련 사업 타당성 조사 참여 의향서를 제출했다는 소식도 흘러나왔습니다. 이는 아직 초기 단계이긴 하지만 만약 수주가 성사된다면 회사 입장에서는 매출 확대와 함께 글로벌 원전 시장에서의 입지가 더욱 확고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해외 풍력 발전 설비 공급에 대한 추가 계약 체결 가능성이 언급되는 기사도 있었는데요. 최근 전 세계적으로 친환경 재생에너지 투자가 확대되고 있는 만큼 두산에너빌리티가 이 분야에서 추가 수주를 따낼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금요일 주가 상승에는 이러한 낙관적 전망이 일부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차트 흐름과 뉴스들을 종합해 볼 때 내일과 앞으로의 흐름은 어떻게 전망해 볼 수 있을까요? 우선 기술적 측면에서 25,000원 초반 구간을 단단히 지켜준다면 투자 심리가 유지되면서 추가 반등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에 매크로 지표나 시장의 전반적인 변동성이 커진다면 역시 단기적으로는 변동성 확대를 감안해야 합니다. 특히 글로벌 시장에서 금리나 경기지표 관련 이슈가 발행하면 원전 에너지 섹터에 대한 시장 관심이 일시적으로 옅어질 수 있다는 점은 유의해야 합니다. 다만 정부 차원의 에너지 정책 그리고 해외 프로젝트, 수주 소식 등은 언제든지 호재가 될 수 있어 중장기적 시각으로 접근하는 투자자들에게는 기회 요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내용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장기 추세는 우상향하지만 단기 고점 조정 구간에서도 변동성은 지속될 수 있다라고 요약해 볼 수 있겠네요. 투자하실 때는 작은 분산과 손절 라인 설정, 그리고 무엇보다 심리적 안정을 유지할 수 있는 전략이 매우 중요합니다. 시장이 언제든 흔들릴 수 있으니 흔들릴 때마다 원칙에 따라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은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이며 최종적인 투자 결정과 그에 따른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주식인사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